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아, 이제 고난 아니야. 이제 나의 그런 어떤 콤보, 스킬 <clears throat> 구사하기 때문에 고난이라기보단 이제 재밌는 games를 하는 거지. 홀리 쉣! 와, 아! 망했다. 아. 와, 진짜 갑자기, 야, 갑자기 튀어나오네, 미친. 여기인가? 여기 아까 내가 왔던 데 아닌가? 잠깐, 못 보던 애구나. 아, 왔던 데가 아닌가 봐. 못 보던 애야, 못 보던 애. 얘 뭘까요? 존나 세네. 아씨, 존나 세다. 와씨, 팔. 잘못 갔어. 아, 홀리 쉣. 아, 일로 가는 거였어. 아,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붙여. 그런 식. 못 때렸다. 내 에너지만 달았어. 좆같은 거. 오, 저건 뭐야. 오, 미친놈. 좀 하네, 친구가. 좀 해. 어우, 씨발, 뭐 틈이 없어, 이 새끼는. 어우, 깜짝이야. 놀래라. 아, 때려야 되는데. 태민호. 내가 어디서 죽었더라?
오, 무서워요. 얼굴 무섭게 생겼어요. 무섭게 생겼어요. 나의 마지막 화살. 강하게. 오나요? 봤나요? 봤어? 에, 봤어. 봤어? 나를? 날 봤니? 날 봤어? 에? 에? 똥파리 같은 새끼. 오, 얘 왜 이렇게 셀 거 같냐? 사나이가 돼서 이런 놈을 피하는 건 좀 그렇지 않아? 이거 얼마나 세다고 세봤자. 세봤자 얼마나 세다고. 오호, 씨발. 야, 미친. 잠깐만요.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호호호, 오호, 터프해, 터프해, 터프해. 우와! 이게 너무 센데, <laughs> 잠깐만. 아, 좀 세긴 하네. 어우, 좀 강하긴 해요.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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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씨발. 아니, 왜? 형님, 왜 거기 계세요? 형님, 왜 여기 있어요? 한 번, 두 번. 별거 아닌 거야. 와, 드롭킥. 형님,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한 번, 두 번. 형님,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형님? 아이고, 아이고, 씨발. 아이고! 아, 다 했는데, 아, 씨! 아, 너무 무리했네, 아, 씨. 무리하지 말고 하면은 뭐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런 어떤 상대. Wow, unbelievable. 형 멋있어요? 형 무서워요. 어휴, 아파, 아파, 아파. 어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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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휴, 어휴, 아파쇼. 어휴, 아파쇼. 아프셨어요!
한 번, 두 번, 빨갱이. 아이고. 드롭킥. 무리하지 말고. 한 번. 우와, 이건 또 뭐야? 오, 장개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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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개프. 한 번, 두 번. 아, 저때 때렸어야 되는데. 오, 형님. 아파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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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프실씨! 에? 아프실씨! 수많은 아이템들을 주시고요. 여기에 또, 아하이, 화토풀이 있었구만. 어? 뭐야, 이게? 뭐야? 바로 들어온 거야? 얘야? 얘야, 보스가? 뭐야, 선크림 존나 발랐네.
ほう、また魚が一匹増え。
이빨 좀 닦고 다녀라, 이 씨발 새끼야. 이빨 다 썩어 문드러졌네, 아주. 한따까리 하시나? 한번 붙어볼까?
田舎侍、刺身にしてやる。
한따까리 해볼까? 뭐 좀 싸움 좀 하시나? 아, 잠깐만. 아, 이게. 아, 번개도 치네. 씨, 오, 씨발 새끼. 왜 하는데? 뭐야? 아, 이것도 뭐야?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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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아, 이런 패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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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이딴 패턴? 어허. 어우, 새끼 봐라? 좀 하네?
아! 좀 하시네, 좀 하셔. 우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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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느낌, 금방 깨겠시. 별로 어려울 것도 없구만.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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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하셔. 좀 하셔. 어허, 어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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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씨발. 잠깐만. 어허, 어허. <clears throat> 패턴 말면은 뭐, 뭐, 그렇게 어려운 친구는 아닌 것 같아. 아, 잠깐만, 스태미너가 없네, 근데. 아, 패턴 말면 그렇게 어려운 친구는 아니야. 빨간 거를 막 그렇게 막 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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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패턴 말면 그렇게 어려운 친구는 아니야. 와! 좀 하셔. 피하는 거 맞냐? 홀리 쉣. 잘 막네. 오우. 그래, 어린 친구는 아니구만. 어우, 씨발. 어허. 톤 말면 그렇게 어려운 친구는 아니야. 하겠어, 이제. 와! 뭐야! 발로 깠어? 오케이. 안 죽겠지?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기다려, 기다려, 씨발. 뒤졌다, 오늘.
개새끼. 일로 와봐.
なかなかやりおるでは。
아! 아, 새끼. 오호, 오호, 오호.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아, 씨. 얘는 근데 그렇게 어려운 애는 아니다. 어우, 씨발. 아, 씨! 어허, 어허, 그런 스타일? 에? 에? 아, 그래도 보스라고 조금 이제 개길 줄은 아네요. 보스라고 또 개길 줄은 알아. 어? 오! 아, 저기요! 아! 미친 새끼야! 미친 새끼인가? 조금 개길 줄 알아. 오케이, 피했어. 아. 반격기도 쓰네. 짜증나게. 아, 잠깐만. 아, 씨. 아, 번개 왜 맞는 거야, 대체? 에이씨. 아, 그만 때려봐, 좀. 아, 일단 피해. 와, 씨발. 좀 까부네? 패턴 뻔히 보이는데? 형. 살살 하세요. 그러다 죽어, 진짜. 어차피 죽겠지만. 피 많이 깠어, 피 많이 깠어. 뭐야, 스태미너가 안 깎여. 스태미너가 안 깎여.
그런 거 피하지. 아, 이 형 봐라. 이 형 좀 잘 까부는데, 이거? 너 구석이야, 이제. 아, 씨발, 왜 못 때리는 건데. 순발력! 아!
なかなかやりおるではない。
순발력이지? 답이 보이는군. 답이 보여, 답이. 끝났어, 형. 하고, 때리고, 답이 보이는군. 끝났죠? 답이 없죠, 이제? 괜찮아, 괜찮아. 뭐, 한 대쯤 맞아도 되지, 뭐. 침착하게. 이런 거 그냥 피해주고, 싹, 싹, 싹. 별것도 아니구만, 이거. 죽어! 예! <laughs> 형이야. 에? 죽여! 죽여버려! 진짜 죽이네. 잔인한, 이 씨발, 피도 눈물도 없는. 진짜 죽였어? 피도 눈물도 없네요. 난 또, 이지랄만 하고, 아니, 보통 이지랄만 하고, 가라. 다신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라. 뭐 이런 거 하지 않아? 그냥 찢어 죽여버리네? 에? 이 새끼는 맨날 씨발 입구 앞에만 있다가 이제 보스 다 처리하면 나타나, 이 개새끼. 도와주질 않아. 다이씨! 쌍놈 새끼 저거. 아, 야, 존나 많아. 야, 미친, 씨발. 야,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건 아니지, 잠깐만. 아니. 와, 씨발. 이거 뭐야, 이게. 아, 이거 너무한다, 이거. 와. 와, 진짜, 씨.
여기 내일 합시다. 와, 여기 내일 하자. 와, 진짜 짜증난다. <laughs> 씨.